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일월 십사일 수요일이죠. 예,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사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즘 장마감하고 유튜브를 좀 일찍 찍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까지 있으니까 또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그죠? 어, 좀 도움이 되시라고 지금 제가 좀 빨리 올려드리는 거니까 <clears throat> 아, 좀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은, 어, 저희들이 지금 보면은 수익이 오늘 좀 잘 났거든요. 오늘 보시면은 어제 뭐 죽어도 이 종목, 살아도 이 종목, 보세요. 이 종목밖에 안 움직이잖아. 대형주. 그죠? 오늘 또 회원님들께서 수익이 많이 났나 안 났나는 이데일리온 가가지고 감사후기 있잖아요. 이거 보시면은 오늘 또 감사후기가 한 몇 페이지입니까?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오늘 아직 이제 시간이 일어서 그런데 한 세 페이지 정도 지금 나와 있네요. 지금 보니까. 어, 종목은 똑같죠? 어. 오늘 보세요. 천원 한유, 한유가 뭐냐 이제 나중에 보세요. 군뱅이님도 보세요. 그죠? 어, 아, 오늘 지루한 장에 제가 오늘 노래 한 두 개 불러줬거든요. 음. 그래서, 어, 웃었다. 어. 그리고 세계여행님, 그 다음에 천억아리랑님, 그죠? 씨케이쓰리님, 작은 구름님, 목표 백을 달성님, 전부 다 보세요. 하나 수익, 그죠? 온, 온, 돈달쌤님, 전부 다 하나, 유진 해놨죠. 행운맘님, 유진노버, 오늘 유진노버 거의 상한가 나왔죠. 행복칠님, 그죠? 그 다음에 하워드님, 그죠? 어, 오늘 혼조세로 마무리되는 오전장에 하나하고 하나 시스템하고 유진 두 개로 수익 엄청났다. 그죠? 케이아이케이님, 파크미님, 그죠? 마구아이님, 파스볼님, 달콩님. 달콩님은 주식하신 지 이십 년 차래. 예. 오늘 이제 하나 유진 수익 잘 냈다. 진이짱님, 그죠? 북극성님, 토끼짱님. 토끼짱님도 오늘 뭐 돈 많이 벌었고 한 달에 육백사십만 원 벌어서, 그죠? 회비 내고 뭐 대박이다. 씨투포포님. 그 다음에 부자 할머니 대기님. 그 이제 지금 투자 금액이 지금 조금 이제 그 해서 오늘, 오늘 지금 현재 한 종목 정도 나오면은 또 한 돈 천만 원 넘게 좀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 시간에 지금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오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도마도님, 소랑기님, 하계동 제갈량님, 그죠? 에스와이에이치님, 수박삼삼님, 매드님, 전부 다. 오늘 아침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완전 대박이 터졌다. 그럼 오늘 수익이 뭐가 났느냐? 오늘 한화 시스템, 오늘 하루 만에, 그죠? 한화 시스템 주당 오십 주 들어가고 주당 사천 원 정도 나왔으니까 이십만 원 정도 수익 되죠. 유진로봇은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나왔으니까, 그죠? 제가 주당 천 원부터 먹으라 했으니까 뭐 십만 원 먹은 사람도 있고 이십만 원 먹은 사람도 있고 뭐 다 다르겠죠. 현재 지금 보면은 십이월 달에 지금 천만 원, 뭐 천오백만 원, 뭐 이렇게 돈 천만 원 해서 현재 이백구십팔만 원 벌었으니까, 어, 오늘 거의 삼백만 원이니까 지금 목금 이틀 남았잖아. 그죠? 거기 내일 또 이제 지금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저거 뭐 움직이고 있는데 저거 뭐 백, 백만 원 나오면은 뭐 이번, 이번 주에 벌 거 싹 다 벌죠. 그죠? 다 벌게 되고, 오늘 통 큰 거 계좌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 삼백만 원 정도 수익 났습니다. 하루 만에. 음. 요거는 제가 문자 드렸던 거, 그죠? 거기에서 이제 여기는 수량 몇 주를 사라, 요런 거 다 알려드리는 그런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시장은 지금 제가 이제 이게 보면은 오늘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게 반도체, 반도체가 그 하면은 반도체가 오늘 아침에 반짝 했잖아. 그죠? 하다가 조정 보니까 오늘은 지금 한화가 조금 이제 좀 힘을 발휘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현대, 현대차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이니까 오늘 로봇, 아침에 이제 유진 로봇을 필두로 해서 막판, 어제 그 뉴로메카라든지 오늘 애들이 뭐 그 이연장 같지만 막판에 아지넥스텍이 뭐 무증 나오면서 상한가 때리고 오늘 유진로봇, 케이알, 케이알 시스템, 에스피 시스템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에스피지, 그죠? 그게 뭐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까지 이렇게 쫙 다 움직였는데 오늘은 그런 흐름이었고, 지금 제가 여기서 그죠? 어, 말씀드렸던 부분들 보면은 이, 이 종목, 이 대형주에서 지금 뺑뺑 돌거든요. 대형주에서 뺑뺑 돌다가 이제 조금 로봇, 로봇도 이제 또 여러분들께서 익숙한 그런 로봇들은 또 안 가. 밑에서 그죠? 올라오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로봇들이 좀 움직이고 있고, 지금 아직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좀 움직이진 않았지만은 내일은 이제 사실 우리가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내가 목표가가 얼마다 이랬는데 뭐 저희들이 뭐 한 육십만 원 먹고 나왔잖아요. 그죠? 한 주당 한 육천 원, 칠천 원. 그리고도 막 주당 한 만 원 정도 더 가버렸는데 이번에 제가 이거 했던 종목은 진짜 좀 단단하게 먹자 해가지고 지금 이제 베팅을 해놨는데 어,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좋아요. 이제 슬슬 수익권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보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대부분 보면은 주가가 어때요? 비싼 주식들. 단타를 칠 수 없게끔. 하이닉스, 그죠? 물론 오늘 제가 하이닉스도, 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백만 원짜리도, 그죠? 뭐 한 삼백만 원 벌게끔 해드렸지만 아까 그 적어놨잖아. 깜짝 놀랐다 뭐 이러는데 그 외에도 보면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칠십만 원 이런 종목들이 폭이 크거든요. 그 금방 주당 만 원 나오니까 백 주만 들어가도 금방 백만 원을 버는데 돈이 이제 사천만 원, 칠천만 원 이래 박아야 되니까. 근데 사천, 이 돈만 많으면 지금 엄청 돈을 버는 그런 시장인데 이 지금 한정된 자금 삼천만 원을 가지고, 그죠? 그것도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사가지고 막 이 돈을 갖다 삼십만 원, 몇십만 원 이렇게 벌어준다는 게 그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아시겠습니까? 사실 오늘 지금 눈이 빠진다니까, 눈이 빠져. 왜? 한정된 자금을, 요 지금 보세요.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예? 이십만 원 수익이 났는데 몇 주 들어갔냐면 오십 주 들어갔거든요. 그럼 사백만 원 들어가가지고 주당 사천 원을 먹었어. 그럼 백 주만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사십만 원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아, 아니, 사백, 아, 백 주 들어가서 주당, 어, 그, 천 원 먹으면, 맞네요. 어, 십만 원이고, 그죠? 예. 그 사천 원, 사, 사십만 원 먹을 거를 오십 주 들어가니까 이십만 원 벌었고, 예를 들어서 천 주를 들어갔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사백만 원을 벌겠지요. 유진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만 원짜리 이 종목 아닙니까? 만 원, 만 팔천 원에, 예? 천 주 들어가서 주당 천 원만 먹어도 금방 백만 원이고 거의 주당 이천 원 나왔거든요. 그 천만 원, 이천만 원만 때려도 막 이렇게 수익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폭이 커요. 커. 엄청 크다고요. 예. 근데 이제 돈만 있으면은 많이 사면 어때요? <laughs> 많이 먹죠. 근데도 요렇게 작게 사도 요래 돈이 되는 이유는 뭐냐? 파동 길이가 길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어, 내일, 그죠? 멋지게 먹겠는데 회원님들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쫙쫙 땡기고 있네요. 예. 제가 어느 라인만 딱 벗으면은, 그죠? 내일 잘하면 돈 백만 원도 먹을 수 있다니까. 몇백만 원 넣어가지고 딱 그런 어떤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죠? 제 방송을 차분히 따라 하면은요. 지금 제가 이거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한 달에 뭐 얼마 벌어준다 했어요? 천만 원 벌어드리기로 했잖아요. 벌어준다 했잖아요. 지난달에 얼마 벌었어요? 칠백십육만 원 벌었거든요. 이 지금 어제 돈 많은 사람들은 이억 넘게 벌었고 이억 이천 벌었고 대충 이렇게 해줬는데, 예. 앞에도 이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쫙 십이월 달 쫙 이래 때 있잖아요. 예. 이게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진행했거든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진행했을 때 사 일 만에 이백만 원 벌어주고 이백이십만 원 벌어주고, 이건 시장에 따라 다르지. 지금 시장 굉장히 지금 주, 이 작은 투자 금액으로 하기에 정말 엄청난 가격대가 비싼 그런 종목들이 움직이니까 조금 좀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 돈 많으면 많이 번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돈이 많아도 못 법니다. 못 버는데, 에, 지금 시장은 이제 그 약간 그런 흐름인데, 지금 보면은, 어, 모두가 다 뭘 지금 기다리고 있느냐면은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데, 글쎄요, 기다리는 조정은 그렇게 쉽게 오겠습니까? 자, 오늘 보면은 이제 이, 이런 부분들을, 그죠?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폭이 크게 이렇게 수익을 주는데도 못 하시는 분들은 왜 못 하는 줄 아십니까? 자기 생각이 들어가니까 못 하는 거예요. 어떤 거는 매수가 푹 빠져 있는 거 하고, 어떤 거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등한 거 하고, 어떤 거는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걸 내가 배우라는데 여러분들은 항상 똑같은 천편일률적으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뭐 요 자리 이렇잖아. 그죠? 아닙니다. 매수, 매수 자리 다 다르고요. 매도 자리 다 다르고요. 그러니까 그게 기술인 거예요. 아까 여러분 보세요. 주식 이십 년 했는데도 방송 듣잖아. 그 말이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내가 사라 할 때 안 사는 거야. 그 내가 그래서 항상 그러잖아요. 경험을 해라. 삼 개월 동안. 내가 사라는데 무조건 사라고. 다 사집니다. 다 사져요. 다 사, 오늘 지금 보세요. 이 지금 유진로보 거래량 이천팔백만 주인데요. 그거 안 사집니까? 다 사지지. 자기가 안 사서 그렇지. 거기서 백 주 못 삽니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못 사느냐? 자기가 모르기 때문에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는 종목은 볼 줄 알아야 어떻다는 거예요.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볼 줄 모른다. 뭐예요? 배워야지. 왜 배울 생각을 안 하느냐 이겁니다. 제 얘기는. 배울 생각을 안 한다는 거지. 여러분들은 자꾸 그냥 공꾸로 먹으려고 자기 생각과 똑같은 일치된 그런 어떤 매수 매도를 찾는데 자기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그 매수 매도가 다 틀렸는데 그 왜 자꾸 그게 맞추냐 이거죠. 예. 그래서 지금 오시면은 그래 다 그러잖아. 아바타가 돼야 된다고. 나란 존재를 버려야 돼. 그냥 내가 사라면 그거 사야 돼. 예. 밀리더라도 사야 되고 항상 내가 더 살 수 있는 여력을 현금을 딱 두고 하기 때문에 딱 사라는 만큼 딱 사면은 전혀 문제 없어요. 내일 아침에는 뭐 최하 주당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먹겠는데 지금 잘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곱 시 사십육 분에 음, 오늘, 오늘 또 행운의 여신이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딱 드렸고, 아홉 시 이십팔 분에 삼천만 원 계좌 하, 한화 시스템 팔만 팔천 원 오십 주 들어가라 딱 말씀드렸거든요. 오, 팔만 팔천 원보다 밑에도 살 수 있었어요. 아침 마이너스도 나왔고, 열 시 사 분에 삼천만 원 계좌 구만 이천 원 주당 사천 원 오십 주 이십만 원 챙겨라 딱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열한 시 사십삼 분에 삼천만 원 계좌 유진로보 만 팔천이백 원 백 주 매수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열두 시 삼 분에 삼천만 원 계좌 유-, 유진로보 백 주 만 이천, 만 구천이백 원. 이게 이제 주당 천 원이니까 십만 원부터 챙기라 이거지. 십만 원부터 챙겨라. 음, 일단 십만 원이라도. 그 이십만 원까지 갔다니까 거의 상한가 찍었잖아요.
어, 세 시 이십 분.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화시스템 이십만 원 수익, 유진로봇 십만 원. 그러니까 십만, 최하가 십만 원이야. 그러니까 더 될 수가 있어. 이십만 원까지. 그럼 아무데나 팔아도 돼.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죠. 예. 오늘 초, 어, 유진로봇 십만 원 수익, 총 수익 삼십만 원 감사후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예, 어, 자기의 어떤 방식이 틀렸다는 걸 모르고, 그죠? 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건 얼마나 난이도가 높은 건지 아십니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그 감사후기에 뭐라고 해놨어요? 대표님 아바타가 돼야 된다잖아. 아바타. 아니 백주 못 삽니까? 백만 원, 이백만 원치 못 삽니까? 왜 못 삽니까? 아유, 잘난 저거 사갖고 무슨 돈이 되겠노? 돈이 되잖아요. 댓글 모아 대상. 막 천주, 이천주 막 때리려 하는 거야. 기술력 있으면 때리면 돼. 기술력이 있으면. 뭐냐? 내가 주는 자리는 정확하지만 자기가 그게 막 약간 출렁출렁 이랬을 때 견딜 수 있는 기술력. 어, 요즘 시간이 엄, 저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이 엄청 좋은데요. 내일 이거 뭐 기본, 그죠? 최하 오십만 원을 먹겠다. 아, 내일 막 십 퍼센트만 뛰면 돼. 욕심 없어. 저는 딱 십 퍼센트 되면 바로 그냥 이익 실현. 아시겠죠? 여튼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예. 어, 이번 주에 지금 사백만 원 벌어야 되는데 지금 삼백만 원 정도 벌어놨잖아. 그죠? 그러면 이제 목금 이틀 있으니까 내일까지 하면은 뭐 거의 한 사백 안 채워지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 달에 거의 팔백입니다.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뭐 한 달에 팔백 벌면 따블인데요. 엄청 버는 겁니다. 돈 많은 사람은 지금 육천사백까지 벌어놨어요. 지금도 뭐 해놨던 종목, 오늘도 수-, 지금 그 종목 팔면은 뭐 한 사백만 원 정도 수익 나지만 내가 내일 보, 보고 팔으라고 했어요. 음. 여튼 하여튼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예. 어, 제가 좀 요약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